하나, 둘, 셋.
어.
오래 버티기.
어. 어 아니 잠깐만요. 이거 레샌님이 너무 가벼운 거 아닌가요?
아.
어어.
<laughs>
어 어.
자, 일단 어떻게 하는 거냐면
<laughs>
핸즈님 재밌어요.
네.
여기도 이렇게 지나가면 되고요. 왜 없냐 거북알이 여기.
어.
<laughs> 그럼 지나가 보세요.
변신하고 오라고요?
아, 지나가 보세요. <laughs>
안심하고 오라고요?
지나가 보시라고요.
자, 합니다.
오, 뭐야.
네.
아, 당연히 성공하지.
왜 안 떨어지냐?
음.
깨졌는데.
근데 이게 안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? 그냥 지나가면서.
난 떨어졌는데.
어.
뭐야. 아니, 이게 원래 떨어지는데.
떨어졌어요.
감사합니다.
네?